하루에도 수백 번 나와 눈이 마주치는 내 모니터.
나 모니터.
칠 년 동안 온갖 노동에 시달리며 장렬히 전사했어.
나 힘들었어. 갑자기 모니터 전원 엘이디도 안 들어오고 먹통이네 이거. 뭔 일이야? 이거 구입한 지 칠 년밖에 안 된 모니터인데.
걱정 마세요. 오천 원이면 누구나 아주 쉽게 수리가 가능합니다. 안녕하세요. 파파레오입니다. 오늘은 이십삼 인치 LED 모니터를 가장 쉬운 방법으로 개인이 직접 수리하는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 모니터 고장에는 여러가지 원인이 있을 텐데요. 우선 모니터 전원 LED 쪽 불이 들어오는지 확인해 보시고요. 저는 전원 엘이디도 작동이 안되지만 보통은 빨간 엘이디가 깜빡이면서 켜지지 않는 경우가 많을 겁니다. 만약 누군가의 실수로 패널이 깨진 경우라면 상황이 조금 다를 수 있는데요. 패널이 깨진 경우가 아니라면 모니터 커버를 분리 후 확인해 보시면 되겠죠. 대충 칠 년 정도 사용한 모니터인데요. 다른 분들 기준에는 길 수도 있겠지만 제 기준에는 상당히 빨리 고장이 나버린 케이스입니다. 전원을 공급해도 아무것도 동작이 안 되는 고장입니다. 일반적으로는 백라이트 불량이 가장 많은데요. 중소기업 저가 제품들은 립스보드나 에이디보드에 문제가 많이 생기기도 합니다. 특히 파워보드나 립스보드 쪽 문제가 많이 생기는데요. 고장 문제는 전해 콘덴서나 다이오드 문제가 가장 많습니다. 콘덴서가 부푼 것 없이 깨끗하더라도 전원이 안 들어오거나 빨간 엘이디 불만 깜빡인다면 대부분 콘덴서나 다이오드 문제라고 보셔도 무방합니다. 수리를 하려면 보드에 사용된 용량별 콘덴서와 다이오드가 필요하죠. 인두기와 납 흡입기 그리고 납은 가장 기본으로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마저도 없는 분들이 많이 계시겠죠?
모니터 하나 고치려고 이걸 다 산다고? 배보다 배꼽이 크겠어.
자, 그럼 모니터 커버를 분리해 보겠습니다. 뭐 특별할 건 없습니다. 후면 눈에 보이는 피스를 모두 풀어주고요. 전면에 패널을 덮고 있는 커버를 분리하면 됩니다. 모델별로 후면 커버가 분리되는 것도 있으니 확인해 보시면서 분리를 하시면 되겠죠. 패널이 상당히 더럽습니다. 매직 블록으로 청소를 먼저 해주겠습니다. 마무리는 마른 걸레로 닦아주면 깨끗해지겠죠. 커버 분리를 하고 패널에 연결된 백라이트 케이블과 엘브이디에스 케이블을 제거 후 패널을 분리해주면 됩니다. 해당 모니터는 LED 모니터라서 여섯 가닥의 백라이트 케이블만 꼽으면 되는 방식이죠. 패널을 분리하면 립스보드와 에이디보드가 보이죠. 립스보드를 확인해보면 이 차 단에 콘덴서가 참 많이도 들어가 있습니다. 콘덴서와 다이오드까지 모두 교체하려면 적지 않은 비용이 들어갈 듯 하죠.
이거야 원. 배보다 배꼽이 크겠어.
우여곡절 끝에 립스보드의 콘덴서와 다이오드를 모두 교체했다 하더라도 에이디보드가 제대로 동작이 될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실제로 다른 립스보드를 이용해 테스트해 봤는데요. 에이디보드도 작동이 안 됩니다. 이렇게 이런저런 부품을 사서 교체한다고 해도 백 퍼센트 수리가 될 것이라고 확신하기 힘들 때가 있죠. 장비도 없거니와 수리했다 하더라도 전원이 안 들어오면 더 골치 아픕니다.
이제 그만해. 칠 년 정도 사용했으면 이제 보내줄 때도 된 것 같은데.
자, 이럴 때 가장 저렴하게 개인이 수리할 수 있는 방법은 패널이 깨진 이십삼 인치 모니터를 중고로 저렴하게 구입하는 것입니다. 중고거래 사이트를 통해 파손 모니터나 고장 모니터로 검색을 하게 되면 상당히 많은 패널 파손 모델들이 나오는데요. 모델별로 별도로 검색해 보시면 되겠죠. LED 방식이 맞는지, 립스보드와 에이디보드가 분리된 모델인지 등은 충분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가장 좋은 건 고장난 모니터와 동일한 모델이라면 제일 좋을 텐데요. 패널만 파손된 동일 모델은 구하기 힘들 수도 있습니다. 검색해 보시고 해당 모니터라면 잭개조를 해서 교체해 볼 수 있겠다 생각되신다면 구입하면 되겠죠. 보통 몇천 원이면 충분히 구입이 가능합니다. 오천 원에 구입한 이십삼 인치 LED 모니터에서 분해한 립스보드와 에이디보드입니다. 이제 교체를 해 봐야겠죠.
생김새도 다르고 커넥터도 다른데 잭개조가 가능하겠어 이거?
교체는 특별할 게 없습니다. 립스보드나 에이디보드에 십이 볼트, 오 볼트, 그라운드, 피더블유엠, 온과 같은 표시가 되어 있으니 잭이 안 맞을 경우 잭 개조만 해주면 됩니다. 백라이트 잭도 생김새가 달라 선을 자른 후 잭 개조를 해 주었습니다. 여섯 가닥의 선 중 가운데 두 선이 사십 볼트 이상이 극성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전압은 테스터기로 찍어보시면 되겠죠. 오에스디 케이블인데요. 해당 케이블도 잭 개조를 해줘야 합니다. 핀을 변경할 땐 커터칼을 이용해 홈이 있는 부분을 조금 들어 올려주고 선을 빼면 쉽게 빠집니다. 이런 식으로 핀 순서를 변경해서 잭 개조를 하시면 되겠죠. 테스터기로 찍어 봤는데요. 해당 선은 사용하지 않아도 되는 선이라 절연 작업을 해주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두고 작동이 되는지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에이디 보드 전원과 오에스디 스피커 잭 연결하고요. 디스허브 케이블과 전원 케이블 연결하고 패널 쪽 연결하고 확인해 보겠습니다. 전원 LED 파란 불빛도 잘 켜지고 패널도 잘 나오죠.
노트북과 연결해 보겠습니다. 어떤가요? 기가 막히게 잘 나오죠? 특별히 힘들이지 않고 패널이 파손된 LED 모니터를 오천 원에 구입해 수리할 수 있었습니다. 특별한 장비 없이 잭 개조만으로도 작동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립스보드와 에이디보드까지 고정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파파레오 채널을 시청하고 계십니다.
현재 있는 새로 된 틀은 맞지 않아 분리하겠습니다. 위치를 잡고 고정해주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고정해 주겠습니다. 전원과 모니터 케이블은 한번 연결하면 뺄 필요가 없죠. 후면이 플라스틱이라 절연이 되니 고정만 잘해주면 됩니다. 혹시 모르니 패널 후면과 닿지 않게 절연 작업을 해주면 되겠죠. 자, 이렇게 립스보드와 에이디보드까지 고정을 잘 해줬습니다. 커버를 덮기 전에 마지막으로 동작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잘 들어오죠?
말이 오천 원이지 은근히 작업할 게 많은데.
굉장히 쉽죠? 이런 방법으로도 개인이 모니터 수리를 할 수 있습니다. 알아두시면 언젠가는 분명히 도움이 되시겠죠? 오늘 오천 원에 이십삼 인치 LED 모니터를 수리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나와 눈 마주치는 내 친구가 되어줘. You're my friend.
하루에도 수백 번 나와 눈이 마주치는 내 모니터.
나 모니터.
칠 년 동안 온갖 노동에 시달리며 장렬히 전사했어.
나 힘들었어.
내가 너를 포기할 거라고 생각하니? 내 모니터.
나 모니터.
너를 고쳐 다시 눈을 맞출 거야. 내 모니터.
이제 그만 나를 보내줘. 나도 다시 태어나고 싶어.
나도 다시 내가 너를 보내버리면 넌 분명 쓰레기가 돼 있겠지.